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지수 흐름은 나쁘지 않았는데 이제 하락 종목 수가 훨씬 더 많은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음봉이 되게 많아요. 5월 중순 이후부터 보면 지수는 결과적으로 올라가긴 했는데 음봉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죠. 최근에 2, 3주 정도 보면 이틀 빼놓고는 계속 음봉이 나오고 있고, 그나마 이제 좀 위안이 되는 건 21선은 지켜내고 있다. 이 점은 좀 다행스럽습니다. 21선의 의미는 한 달에 20거래일이잖아요. 주말 빼면 20거래일 동안 지켜내는데 한 달 동안의 추세를 깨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 한 달은 계속해서 반등하고 있었는데 그 반등 추세를 깰 정도의 악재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다. 이런 부분들은 시장을 버티게 하는 요인이긴 합니다. 근데 너무 아슬아슬하죠. 여기서 이제 튕겨 올라가지 않으면 여기서 투자자들은 지금은 지켜낸다 쪽에 주목을 하지만 그동안 끌어왔던 어떤 이슈가 이제 반영이 다 되고 반대로 방향이 돌아간다, 이렇게 걱정이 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빨리 튕겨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지가 상당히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지표들을 살펴놓고 보면 좀 어정쩡했죠. 미국의 10년 국채 금리는 2.98%에서 3%대 왔다 갔다 하는 어정쩡한 그런 모습을 보였고, 국제유가도 120달러, WTI 기준으로 120달러에서 왔다 갔다 한쪽으로 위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밑으로 깨지는 것도 아니고 어정쩡했고, 그다음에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1250원대에서 그렇다고 밀리는 것도 아니고 확 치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어정쩡했죠. 그러니까 지수가 어느 한쪽 재료를 가지고 좀 치고 나가기에는 주변 상황 지표들이 좀 막혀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이대로 이제 시장에서는 반응을 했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뉴스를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처음에는 경기에 대한 걱정이 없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세계은행에서 스태그플레이션 경고를 하면서 경기 침체 경고를 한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하면서 이제 문제가 됐다, 이런 이야기하면서 성장 전망치를 낮췄는데, 다만 이제 한두 번 이런 보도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투자들은 신경은 좀 쓰긴 하지만 그렇다고 떨어질 정도, 새롭게 떨어질 정도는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넘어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부에서는 인플레이션 정점 이런 기대감도 나왔거든요. 이게 이제 왜 이런 얘기가 나왔냐면, 오늘 이 차트가 증권가에 좀 많이 돌았는데, 이게 이제 반도체, 그 다음에 이제 운송 비용, 해운, 다음에 이제 비료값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데이터가 살짝 밑으로 꺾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물가가 내려가는 조짐이다, 이걸 가지고. 그래서 이걸 토대로 볼 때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쳤을 수도 있다, 쳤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의견들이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수를 좀 지탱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요 뉴스를 좀 주목을 했는데, TSMC가 실적을 조금 높였어요. 그러니까 높여 잡으면서 매출이 계속 증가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거든요. 블룸버그에서 오는 내용인데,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 이걸 요약을 하면 뭐냐면, 스마트폰하고 PC 쪽은 좀 둔화됐다. 그런데 전기차를 비롯해서 이런 쪽이 초과해서 이걸 상쇄시켜주고 오히려 좋다. 그래서 반도체 분야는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았다. 이런 내용들을 발표를 했고, 이게 이제 외신에 많이 보도가 됐거든요. 이 TSMC는 오늘 주가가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하이닉스도 좀 올라가긴 했죠. 그래서 이게 근데 이제 한편으로 보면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스마트폰 PC 쪽이 둔화됐다라는 것은 또 신경이 쓰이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는 상대적으로 이제 D램 쪽이라든가 이쪽 비중이 좀 높다 보니까, 그래서 TSMC의 발표가 그렇게 호재로 부각될 수 있는 건가 이렇게 싶긴 했는데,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오늘 뉴스가 되게 많았는데 이게 또 나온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도 반도체 쪽은 좋다. 그러니까 올해도 물론이고 올해 뭐 두 자릿수 이상 매출이 성장하고 내년도에도 올해보다 또 추가로 성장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공개가 됐거든요. 반도체 분석하는 곳에서. 이렇게 되면서 반도체 관련된 뉴스, 오늘 기업 분석 이런 게 막 쏟아져서 나왔습니다. 근데 대체로 좀 우호적인 게 조금 더 많았거든요. 그래서 좀 오늘 하이닉스는 좀 반응을 했는데 삼성전자는 좀 반응을 못했죠. 그래서 이게 만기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이제 삼성전자의 부정적인 거가 더 부각이 되는 건지는 뭐 만기 지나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반도체 관련된 뉴스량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어느 한쪽으로 방향은 조만간 잡을 것 같다라는 어떤 그런 근거로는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수급을 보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오늘 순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매도한 걸 보면 삼성전자 2천억 팔았고요. 카카오페이를 1,000억 팔았거든요. 그러니까 두 종목이 3천억이었는데 순매도, 현물에서 순매도 3위 종목이 500억도 안 나왔어요. 거의 100억대 정도 매도였거든요. 그러니까 두 종목 말고는 매도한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카카오페이는 블록딜 때문에 팔았다고 치고 삼성전자만 2천억 원 팔았다? 이거는 아무리 봐도, 그리고 하이닉스는 또 800억을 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만기를 좀 의식한 게 맞는 거 아닌가? 이게 이런 느낌을 좀 주죠. 그래서 그런 측면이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쪽, 제가 이제 코스닥을 오늘 주목했던 게 묘한 패턴이 있잖아요. 이게 코스닥 수급인데 외국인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1,000억씩 매수를 해요. 한 3, 4일 정도 팔면 그 다음에 한 1,000억대 정도 매수 들어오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제가 이제 이 말씀 드리면서 오늘 정도의 외국인들이 순매수로 바뀌어야 된다, 패턴으로면. 근데 순매수로 들어오긴 했거든요. 근데 규모가 너무 작았어요. 예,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좀 봐야겠죠. 그러니까 이게 마저 1,000억을 채우기 위해서 이제 하루 정도 더 세게 한 800억, 1,000억 들어와서 1,000억대를 좀 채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 패턴이 약해지는 건지 아니면은 유지가 되는 건지 좀 이후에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외국인 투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닥에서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제법 매수를 해주는 양상을 보여왔다. 근데 오늘은 그게 살짝 좀 이제 주춤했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선물하고 옵션은 오늘 또 어제하고 반대였죠. 그러니까 선물 사고 콜 사고 풋은 팔고, 그러니까 풋을 조금 더 많이 팔아주는 게 좋은데, 어쨌든 어제 선물 대량 매도했다가 오늘 일부는 다시 매수 들어온 거는 조금은 이제 긍정적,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후에 이제 주요 이슈를 살펴보면 이제 동시만기 6월이니까 이제 동시만기죠. 그러니까 동시만기 지나간 다음에 대형주 풀릴 거냐. 그러니까 삼성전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풀리면서 올라가고 7만전자 회복하고 SK하이닉스 11만 원 돌파하고, 이게 이제 투자들이 생각하는 기대감이잖아요. 그대로 갈 거냐 아니면 못 갈 거냐. 만약에 이제 그 이후에도 못 가게 되면 투자들은 일부는 만기 지나가면 올라가겠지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투자들이 있거든요. 근데 만기 지나가도 안 올라간다? 그러면 그 다음 핑계는 뭐겠어요? FOMC잖아요. 그러니까 FOMC 때까지 장담 못 하는구나. 그럼 일단 좀 팔고 볼까? 라고 해서 이제 매도가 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형주들이 그 이후에 좀 움직일 거냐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인플레이션 정점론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면에 경기 침체 경고도 거의 매일 보도가 되잖아요. 뭐 머스크도 했다가 다이먼도 했다가 오늘 세계은행도 했다가 막 어쨌든 경기 침체 관련된 기사가 누구를 인용하든 어디를 인용하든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있지만 정점론도 나오고 있어요. 오늘 일부에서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차트 때문에 주말에 나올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상보다 낮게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런 주장도 일부에서는 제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둘 중에 어느 쪽에 무게가 실릴지, 오늘도 누군가는 아마 이 관련된 내용을 언급한 게 좀 세게 보도가 될 겁니다. 근데 어느 쪽 뉴스가 더 세게 나오는지 이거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차별화. 지금 ADR이 90밖에 안 되기 때문에 벌써 차별화를 논할 자리가 아닐 수도 있지만 ADR이 그동안에 상승 종목이 많았기 때문에 하루에 기본으로 5 또는 10씩 올라가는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50씩 올라가게 된다면 다음 주 후반 되면 ADR이 120에 근접할 수도 있어요. 잘못 여차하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종목별 차별화가 다음 주 후반 또는 다다음 주부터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서 지금부터 종목별 수급 구도를 좀 관심을 갖고 이제 챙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올라간 종목은 독특하게도 엔터게임 2차전지, 물론 이외에도 올라간 게 있지만 이 세 종목군들 작년도에 강세를 보였던 뭐 CFD 계좌 관련해서 또 움직임이 있었던 종목으로 분류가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들이 올라갔는데 이거 이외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전차군단, 화학, 철강 뭐 이런 쪽에서도 움직임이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상승 종목에 변화가 생기는지, 그러니까 이제 수출, 경기 관련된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는 게 주식시장에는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의 반응이 만기 전후에서 나오게 되는지 요 구도도 주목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뭐 추가적인 내용, 뭐 생기는 내용은 제가 별도 말씀을 드리고요. 또 여차하면 또 제가 스팟 방송 같은 것도 만들 수 있으니까 예, 구독하기 또 많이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